오늘의 주제는 이재명 대통령 당선 21대 대선 민주당 공약정책 총정리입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이재명 정부가 추진할 정치개혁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특히 권력 구조를 어떻게 바꾸려고 하나요?
네, 이재명 당선인의 정치개혁은 대통령에게 집중된 권한을 분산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대통령 4년 연임제 도입을 골자로 하는 개헌 추진입니다. 대통령이 재임 중 다음 선거에만 출마할 수 있도록 해서 권력의 장기 집중에 따른 부작용을 막겠다는 구상입니다. 또한 5.18 민주화운동 정신을 헌법 전문에 싣고 대통령 결선 투표제를 도입해서 민주적 가치와 선거의 정당성을 높이려 합니다. 더 나아가 대통령이 비상명령이나 계엄을 선포할 때 반드시 국회의 사전 승인을 받도록 하고 국무총리는 국회가 추천하도록 하는 등 행정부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는 과거의 권위주의적 통치 방식에서 벗어나 국회와의 협치를 통해 투명하고 효율적인 국가를 만들겠다는 강한 의지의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가 바로 경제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민생 경제를 살리기 위해 어떤 특별한 대책을 준비하고 있나요?
맞습니다. 경제 회복을 국정 운영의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당선 즉시 대통령이 직접 지휘하는 비상경제대응 태스크포스 TF를 구성해서 신속하게 민생 대책을 마련하고 실행에 옮길 계획입니다. 단순히 시장에만 맡겨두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적극적으로 재정을 투입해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AI 산업에 100조 원을 투자하고 반도체 같은 첨단 미래 기술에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기업 활동을 가로막는 낡은 규제는 과감히 철폐하는 네거티브 규제를 도입해서 경제 강국으로 나아갈 길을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념에 얽매이지 않고 철저히 실용주의 노선으로 경제 문제에 접근하겠다는 것이 핵심 기조입니다.
노동 분야에서는 주4.5일제 공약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공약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추진되고 또 다른 노동 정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주4.5일제 도입 및 확산은 이재명 정부의 핵심 노동 공약입니다. 이는 단순히 노동시간을 줄이는 것을 넘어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며 이를 통해 오히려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취지에서 추진됩니다. 물론 사회적 합의를 거쳐 점진적으로 확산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청년들을 위한 정책도 중요한데요. 바로 현장 실습 제도 개선입니다. 일부 현장에서 학생들이 실질적인 교육 대신 저임금 노동력으로 활용되는 문제를 바로잡겠다는 겁니다. 학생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았는지 아니면 단순 노동을 제공했는지를 국가가 철저히 감독하고 제도 자체를 전면적으로 재설계해서 청년들의 노동 인권을 보호하고 교육의 질을 높이겠다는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위한 복지정책과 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공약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포용적 사회를 만들기 위한 복지 확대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동복지 강화를 위해 현재 8세까지 지급되는 아동수당을 17세까지로 대폭 확대하고 자녀 한 명당 매달 20만 원씩 지급하겠다는 출생 기본소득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부모의 양육 부담을 덜고 아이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자립의 기반을 마련해 주자는 취지입니다. 장애인 정책 역시 중요한 부분인데요. 장애인연금 지급 대상을 상급 장애인까지 확대하고 장애인권리보장법 제정을 통해 장애인의 권익을 실질적으로 보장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4년 제 사립대학교 등록금을 절반으로 낮추고 월세 1만 원의 고품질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등 교육과 주거 분야에서도 국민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구체적인 정책들을 제시했습니다.
국민 최대 관심사인 부동산 문제, 이재명 정부의 정책 방향은 무엇인가요? 공급 확대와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가 큰데요.
부동산 시장 안정의 핵심은 공급 확대와 규제 합리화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재건축과 재개발을 활성화해서 도심의 양질의 주택을 충분히 공급하겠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분당, 일산 같은 1기 신도시와 노후 계획도시들의 재정비를 신속하게 추진하고 서울 도심의 낡은 지역은 용적률을 높여주는 등 과감한 인센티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4기 신도시 개발도 차질 없이 추진합니다. 과거의 강경한 규제 일변도 정책에서는 다소 유연한 입장으로 선회했는데요. 실수요자에게는 충분한 기회를 제공하고 투자 목적의 주택 구매에 대해서도 과도한 세금으로 억누르기보다는 시장 원리에 맡겨두자는 생각을 내비쳤습니다. 여기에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즉 GTX 노선을 대폭 확충해서 서울로의 접근성을 높여 집값 안정을 꾀하고 지역 균형 발전까지 이루겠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화두인 기후위기 대응과 에너지 정책에 대한 구상은 어떤가요? 특히 탈원전 정책에 대한 입장이 다소 모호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기후 위기 대응의 중요성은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독립적인 기후에너지부를 신설해서 기후와 에너지 정책을 총괄하도록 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신안 해상에 대규모 해상풍력 단지를 조성하는 것처럼 재생에너지 확대를 통해 에너지 전환을 이끌어가겠다는 것이 기본적인 방향입니다. 하지만 원자력 발전에 대한 입장은 다소 복잡한 상황입니다. 과거에는 원전의 위험성과 지속 불가능성을 강조하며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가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최근에는 선대위 내부에서 노후 원전 수명 연장이나 신규 원전 건설을 지지하는 목소리가 나오면서 정책의 일관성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환경단체를 중심으로 탈핵 약속을 지키라는 요구가 거센 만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명확한 입장 정리와 사회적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외교 안보와 대북 정책의 기본 원칙은 무엇인가요?
외교 안보의 기본은 실용주의와 균형입니다. 먼저 튼튼한 안보를 위해 강력한 국방력을 유지하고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강경 일변도가 아니라 대화와 협력, 소통을 통해 한반도의 평화와 공존을 모색하는 실용적인 접근을 병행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북 정책의 핵심입니다. 국제관계에 있어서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상호 존중과 국익을 기반으로 한 균형 잡힌 외교를 펼치려 합니다. 우리가 단순히 우리 이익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의 평화와 번영에 기여하는 책임있는 중견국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힘을 바탕으로 하되 대화의 문을 항상 열어두는 유연하고 합리적인 외교를 추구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